안녕하세요. 저스틴두잇의 저스틴입니다. 제가 스터디 카페를 양수해서 지인과 함께 이것을 리모델링해서 더 많은 매출을 낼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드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오늘은 어떻게 우리가 현명하게 양수를 한 공간을 리모델링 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를 간단하게 해보려고 해요. 어떤 이론적인 걸 얘기하기보다는 제가 무엇을 철거하고 무엇은 철거하지 않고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기준이 어떻게 되고 그것들을 어떻게 진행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얘기를 한번 공유해드리면 여러분들도 다른 공간을 양수하거나 했을 때 판단을 하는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들을 한번 제가 간략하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스터디 카페를 보시면은 여러 가지 공간이 있는데, 저는 공간을 좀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이 좀 넓은 공간이죠. 여기가 아마 한 50평 정도가 될 건데 이 공간을 좀 분리해서 사용하려고 해요. 그래서 일부 공간은 지금처럼 개방감이 있는 좌석들이 주로 배치되어 있는 곳, 좀 더 창의적이고 자유로운 느낌이 날 수 있는 공간, 일부 공간은 예전 독서실만큼 답답하지는 않지만 좀 더 본인이 몰입해서 공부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일부 공간은 완전 철거를 하고 새로 만들어야 되고, 일부 공간은 기존에 있는 구조를 최대한 활용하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여기도 지금 이미 작업이 다 되어 있죠. 이런 벽이 있고 콘센트라든지 이런 작업이 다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최대한 그대로 쓰면은 전기 비용이라든지 목공 비용이 적게 들기 때문에 살릴 곳은 살리고 새로 만들 곳은 새로 만들고 보완할 곳은 보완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는 거죠. 근데 입구 기준으로 봤을 때 저는 이 좌측은 전부 다 지금 변경을 시키려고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여기에 큰 기둥이 있어요. 기둥이 있는 지점. 보통 이런 지점을 기준으로 벽을 세우면 좀 더 공간 구성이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 왼쪽은 현재 다 철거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정말 완전 철거, 완전 새롭게 태어나는 공간이 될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개방감이 있는 좌석으로는 경쟁력이 없다고 보기 때문에 좀 더 몰입할 수 있는 좌석을 만든다고 제가 설명드렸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다 철거. 다만 모든 책상을 철거하고 모든 의자를 과연 폐기를 해야 될까에 대한 고민을 해볼 필요 있겠죠. 제가 예전에 공유 오피스 저희 공사할 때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최대한 철거를 할 때 살릴 수 있는 건 살리는 걸 되게 좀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왜냐면 너무 아깝잖아요. 이게 전부 다 자원 낭비거든요. 물론 인테리어적으로 마냥 무조건 좋고 깨끗한 걸 하는 것도 방법이지만 학생들에게 그게 정말 이 공간을 선택하는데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면은, 저희가 전체적인 컨셉을 훼손하는 정도가 아니라면 사용할 수 있는 건 최대한 재사용해야겠죠. 근데 여기 보셨을 때 여러 가지 책상이 있는데 일부는 하얀색 책상이고 일부는 검은 책상이에요. 사실 이렇게 구성하기도 되게 힘들거든요. 어떻게 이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하얀색 책상은 밝은 책상이기 때문에 저희가 만들려고 하는 인테리어 컨셉에 잘 맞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하얀색 책상은 다시 재사용하려고 하고요. 이런 검은 책상들, 요런 검은 책상들, 요런 것들은 저희가 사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중고로 구매를 하실 분들이 있으면 판매를 할 거고, 그게 아니면은 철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이런 하얀색 책상은 다시 재사용한다는 게 일단 지금 생각이고요. 다만 여기 보면 파티션이 이렇게 있죠. 예. 보시기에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하려는 인테리어에서 이런 색의 파티션은 좀 적합하지 않긴 해요. 그리고 사실 이런 정도의 크기의 책상을 구매하는 게 그렇게 많은 비용이 드는 건 아니라서 이런 파티션이 있는 놈들은 중고로 역시 판매를 하는 쪽으로 현재 진행을 하고 있고요. 왜냐면 이게 구조가 아예 파티션을 뗄 수가 없더라고요. 파티션만 뗄 수 있으면 떼고 쓰겠는데 그게 안 되다 보니 그렇게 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런 조명은 저희가 재사용할 것 같고, 반대로 이런 검은색 조명은 인테리어랑 완전 어긋나기 때문에 요거는 사용이 좀 힘들 것 같아요. 사실 요거를 페인트 칠해서 사용할까라는 생각도 좀 했는데 이게 생각보다 작업 비용도 들고 굳이 뭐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 정도를 하고 있고요. 지금 보이는 냉난방기 같은 경우에 사실 이 공간에 적합하게 구성이 되어 있긴 해서 그대로 쓰긴 할 건데, 냉난방기는 위치를 좀 이동하긴 해야 돼요. 저희가 여기 벽이 생길 거다 보니까 이게 지금 벽 바로 앞에 있죠. 공간의 냉난방을 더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저거는 좀 옮겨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보면은 이런 화분들도 있네요. 식물들 같은 경우에는 역시 마찬가지로 저희 공간 컨셉상 식물들을 살 계획이기 때문에 식물들 중에서 괜찮은 녀석들은 적재적소에 배치를 해볼 거고, 그게 아니면은 폐기를 해야겠죠. 요거는 조화거든요. 근데 저희는 공간에 주로 조화를 두진 않아요. 조화에서 나오는 그런 제가 정확히 기억을 못하는 성분들이 별로 좋지 않다고 제가 들어가지고 이런 진짜 생화 중에서도 큼직큼직한 녀석들만 재사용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여기 공간은 아까 저기랑 다르게 최대한 공간을 재사용한다고 제가 설명드렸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창가에 있는 좌석 같은 경우에는 거의 그대로 사용할 거고, 다만 페인트 칠을 일부 해야 될 건 페인트 칠하고, 그 다음에 저희는 저 창가 좌석이 제가 와서 여러 번 봤었는데 학생들이 많이 쓰지 않더라고요. 그 이유 중 하나가 이 창가 좌석이 제대로 공간이 구분돼 있잖아요. 요즘 학생들은 내 자리, 옆자리가 좀 분명해야 되는데 이 파티션이 제대로 안 나눠져 있다 보니 좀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파티션을 또 너무 높게 세울 생각은 아니에요. 어쨌든 개방감이 또 중요한 좌석이기 때문에 좀 낮게라도 공간을 구분하는 정도로 파티션을 둘 생각이고요. 나머지 여기 좌석은 다 거의 그대로, 최대한 그대로 쓸 생각이고, 다만 공간을 좀 더 분리할 수 있게끔 보통 큐브 좌석이라고 하죠. 여기 이렇게 추가로 만들어서 좀 더 학생들이 뭔가 몰입할 수 있는 좌석을 더 늘려 나갈 생각입니다. 여기 같은 경우도 지금 벽에 전부 전선 작업이 다 돼 있죠. 이런 것들은 굳이 건드리지 않아요. 최대한 이런 것들을 살려야 저희가 저렴한 비용으로 공간을 양수해서 리모델링 하는 효과를 볼 수 있거든요. 이걸 다 엎으면은 사실 양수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새로 만드는 게 낫죠. 철거비 괜히 뭐하러 내고, 공간도 내가 효율적으로 구분하지도 못하고 안 좋죠. 그리고 요런데 밖에도 마찬가지예요. 이미 사실 공간이 이렇게 나눠져 있죠. 여기는 스터디 카페 존, 그리고 여기는 뭐 스터디룸, 여기는 라운지. 이게 이미 가벽이 쳐져 있는 거고 공간이 구분되고 전기 작업이라든지 냉난방 장비가 다 되어 있는 상태인데, 요런 거는 최대한 훼손하지 않는 게 맞아요. 그래서 양수를 할 때는 과연 이 공간 구획으로 내가 다시 리모델링을 했을 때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가, 충분히 내가 원하는 공간을 만들 수 있는가를 판단해야지, 이 공간을 부숴가면서까지 새로운 공간을 만든다는 거는 양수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다만 저희가 여기에 문을 하나 새로 더 내고 싶거든요. 지금 여기가 통으로 지금 한 50평 넘는 공간이 스터디 카페로 운영이 되고 있었다고 제가 설명드렸는데, 좀 공간을 구분할 거예요. 몰입이 될 수 있는 좌석과 좀 더 자유로운 좌석으로 구분을 할 건데, 그러다 보면 문이 좀 새로 생겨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 여기에 있는 사물함의 위치를 일부 조정하고 여기에는 문을 새로 만들어서 공간을 구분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거에서 뭔가 추가를 하거나 기존에 있는 거에서 일부 공간을 변경하기 위해서 문을 내는 거는 괜찮지만, 이 벽을 전체 허물겠다, 아예 구조를 바꾸겠다, 그러면 양수 양도에 적합하지 않은 거죠. 라운지 공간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전등도 위에 있는 걸 다 갈아엎을 수 있는데 다 돈이거든요. 굳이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뭐 요런 녀석들은 철거하고, 요렇게 싱크대가 이미 자리를 잡고 있고 크게 자리 잡고 있는 애들은 필름 작업을 해서 새로운 이미지를 내고, 요렇게 공간을 굳이 막고 있어서 방해가 되는 공간들은 전부 철거를 해서 여기에는 저희가 원하는 공간 이미지로 다시 바꾸는 거죠. 예. 그리고 정수기 이런 거는 사실 렌탈이 이미 계약되어 있고 양수를 할 때는 렌탈도 같이 양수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크지 않으면은 되도록이면 그냥 유지를 하면서 쓰는 편이고요. 전자제품이든 렌탈 제품이든 정말 치명적인 거다, 그럼 당연히 교체를 해야겠죠. CCTV 같은 경우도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것을 최대한 그대로 쓰는 방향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물론 이것도 방법이 있긴 하거든요. 팁 중 하나인데, 이미 CCTV 작업이 다 되어 있는 곳들은 전선이 다 몰딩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CCTV 카메라가 달려 있는 곳, 그리고 전원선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만 바꾸면은 사실 제가 원하는 기종으로 다 다시 바꿀 수 있긴 합니다. 근데 뭐 그게 꼭 필요한가에 대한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죠. 살짝 고민 중이긴 해요. 왜냐면 이게 CCTV도 여기가 한 달에 10만 원 정도 나간다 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까지 비용을 낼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예, 그건 좀 고민해보고 결정할 것 같아요. 키오스크는 이건 철거하고 새로운 기종으로 가져올 거고, 너무 오래되기도 했고 원하는 기능들이 없어서 그런 판단을 하게 됐습니다. 문은 일부는 저희가 그대로 쓰고 일부는 다시 만들게 돼요. 왜냐면 여기는 메인 출입구이기 때문에 다른 문을 해도 상관이 없어서 그대로 일단 둘 생각이고요. 문도 교체하면 다 돈이거든요. 이게 또 비싼 문이기도 하고. 그래서 요런 문, 라운지, 그 다음에 스터디, 뭐 카페존, 그리고 몰입존 이런 것들은 공간을 구분하는 문들이기 때문에 그것들은 좀 통일감 있게 저희가 좀 더 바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거 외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문들은 그대로 사용하고 시트만, 필름만 붙여서 새로 바꿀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보면은 이렇게 스터디룸 공간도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여기 하나, 그리고 여기 하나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이미 공간이 구획이 나눠져 있는 거고 이미 뭐 잘 쓰고 있는 공간들이기 때문에 굳이 여기는 리모델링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색깔 톤만, 뭐 필름을 씌워야 될 건 필름, 페인트를 칠해야 될 곳은 페인트, 이런 것들 작업만 좀 해주고 청소만 해주면 되지 굳이 이걸 또 갈아엎겠다, 그거는 양수에 적합하지 않죠. 그래서 현재 스터디룸 존은 거의 그대로기 때문에 돈이 거의 들어가지 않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사물함 같은 경우는 색이 너무 안 맞기 때문에 얘들은 필름 작업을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눈치를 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대한 쓰는 게 원칙입니다. 양수를 했을 때는 최대한 쓸 수 있는 거를 쓰는 게 원칙이고, 뭔가 내가 그래도 내가 새로 만드는 공간인데 그래도 더 좋아야 되지 않을까? 더 예뻐야 되지 않을까? 더 좋은 걸 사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진짜 하기 시작하면은 양수를 하는 의미가 없어요. 뭐를 철거하고 뭐를 쓰고를 결정할 때 최대한 쓰고 그것을 우리가 원하는 컨셉의 디자인에 넣었을 때 되게 많은 이미지가 훼손이 된다. 또는 이미 사용하는 과정에 이미 사용하는 사람들이 너무 불편함을 겪고 있는 뭐 물건이든 그런 것이다. 그런 게 아닌 이상은 어떻게 이것을 재사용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게 먼저예요. 그러다 보면 재사용하는 게 오히려 비용이 많이 든다? 새로 사는 게 훨씬 낫다. 뭐 그럼 새로 사는 게 당연히 낫죠. 근데 그게 아닌 이상은 최대한 재사용하고 돈이 많이 들지 않는 것들, 비용이 과하지 않은 것들만 다시 만들거나 다시 사는 방향으로 하는 게 좋겠죠. 가령 이런 테이블도 사실 제가 고민을 좀 하고 있긴 해요. 이 테이블이 예쁘진 않는데 스터디 카페에는 다 있는 테이블이거든요. 저희도 이런 테이블이 필요하고, 근데 요걸로 그대로 쓰자니 뭔가 인테리어가 많이 아쉽고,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인테리어에 맞는 테이블을 사자니 너무 비싸긴 해요. 이런 테이블들이 3m짜리가 되게 디자인적으로 괜찮은 거는 200, 300은 그냥 하거든요. 과연 200, 300까지 줘가면서 이걸 바꿔야 하느냐, 여기에 대한 고민도 좀 있어서 사실 이거를 리폼하는 방향으로 현재는 방향을 잡고 있거든요. 등 같은 것도 중간에 다 설치를 하고 좀 더 학생들이 쓰기에 인테리어적으로 괜찮은, 그리고 공간 분위기에도 맞는 것들을 하려고 찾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예, 그런 고민들을 계속하는 게 양수의 미션이죠. 양수를 한 사람들의 미션이죠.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뭐 정답은 없는데 여기가 다 철거될 벽이거든요. 근데 요런 것들, 판넬들, 요걸 지금 제가 재사용할 것 같아서 일단 분리를 하고 있는데, 왜 재사용하냐면은 사실 이쪽은 다 철거하는 게 맞는데 이쪽은 최대한 공간을 그대로 쓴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근데 여기에도 똑같이 저런 좌석을 구분하기 위한 이런 판들이 다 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통일성을 좀 맞춰야 돼요. 그렇게 하려면 여기도 다 해체를 해야 되는데 그것 역시 공수고 거기에 맞는 것들 디자인을 또 선택하는 것도 쉽진 않아서 이런 것도 재사용할 수 있다고 제가 판단을 하면은 이런 거 철거해서 보관을 했다가 다 공간이 만들어지고 나서 그 공간에 부착을 하는 작업을 하는 게 훨씬 수월한 거죠. 그런 고민과 그런 준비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땠나요? 여러분들도 양수에 대한 고민을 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꼭 스터디 카페가 아니더라도 어떤 공간들에 대한 양수에 대한 고민을 할 때가 많은데, 그럴 때 과연 우리는 어떤 판단을 해야 될까? 무엇을 기준으로 무엇을 쓰고 쓰지 않을까를 고민하게 될 텐데, 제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양수를 했다면은 최대한 비용을 쓰지 않고 공간을 리모델링 하는 게 첫 번째 원칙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쓸까를 고민하기보다 무엇을 쓰지 않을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그 생각들을 할 거예요. 어차피 예쁘게 만들면 뭐 좋은 공간으로 돈을 더 많이 벌면 된다. 맞죠? 맞는데요. 그럴 거였으면 처음부터 그냥 빈 공간을 쓰시는 게 맞아요. 그 원칙대로만 하려면. 양수를 한다는 거는 기존의 것을 최대한 훼손하지 않고 기존의 것을 약간의 업그레이드를 하는 것만으로도 내가 원하는 매출을 거둬들일 수 있다고 판단할 때 양수를 하는 거지, 다 갈아엎어서 하겠다는 거는 양수가 아닌 그냥 공간을 새로 만드는 거 방향으로 하셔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우리 모두가 나의 일을 할 수 있기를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스틴두잇, we do it. 안녕!